메시야, 사랑아, 일로와. 오늘 너희에게 새로운 장난감을 소개해줄게. 요새 TV에서 핫한 고양이 두더지 게임이야. 장난감보다 북어에 관심이 많구나. 이거 먹어. 메시. 애들이 호기심을 갖긴 하는데 이 장난감의 원리를 잘 모르는 것 같아요. 원래 영상을 보면 아이들이 이걸 한 번씩 치거든요. 근데 우리 아이들은 이 튀어나온 거에 대해서 크게 호기심을 갖지 않네요. 메시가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. 사랑이는 그래도 이게 궁금한가 봐요. 조종 땡땡땡.
메시야. 한번 여기 안에다가 북어포를 넣어볼게요. 아이들의 호기심이 왕성해졌는데요. 안에다 넣을 거지롱. 이 안에 북어포를 넣었기 때문에 애들이 맛있는 향기가 나서 이쪽으로 몰려들게 돼 있어요. 하지만 이럴 때 쳐지면 깜짝 놀라죠. 화났어요. 메시 화났어요. 지금. 화나서 지금 손 찍어 하려고 손을 들었어요. 어휴, 놀라기 시작했네요 이제. 사랑의 표정 봐. 얘한테 화가 났어요. 얘를 보여주면 손을 드는 것 같아요. 왼발은 왜 들었어? 사랑아, 사랑아, 메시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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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아. 그래도 아이들이 이 장난감 근처에서 떠나질 않죠? 일단은 성공인 것 같아요. 이 장난감을 노는 팁은 이 안에다가 간식을 넣어서 아이들의 호기심을 끌어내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. 마치 연주를 들으러 온 아이들 같은데요? 사랑이 떠나나요? 메시야.